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조금이나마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편안한 휴식 같은 공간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인의 일상생활과 도시적 경관 시리즈를 작업하고 있는 김미아 작가입니다. 어, 일상생활에서 느꼈던 소중한 경험이나 감동, 어릴 적 추억과 내면적인 이야기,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동시대 작가로서 바라본 사회현상 등을 단순한 형태와 강렬한 색감, 그리고 굵은 윤곽선 등을 통해서 현대인들의 일상생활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관람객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림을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하면서 작품의 주된 테마는 항상 교감이었습니다. 어, 작품이 전시장에 걸렸을 때 그 이유는 모두 관람객의 몫이지만 작품에 대한 작가의 설명이 더해지면은 그 작품 스토리에 대한 이해가 높아져서 더욱더 큰 의미와 공감, 감동으로 와닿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굴에서 눈, 코, 입을 지어낸 이유는 형상을 없애버림으로써 어, 그림을 보는 이들에게는 어, 각자의 경험과 기억과 작품이 오버랩되면서 우리가 어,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뒷모습이나 실루엣을 보더라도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추측해낼 수 있는 것처럼 그 순간 관람객들과 작품에게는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가 형성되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작업이 페인팅 위주의 작업이었다면 어, 지금부터의 작업은 조금 전방위적인 관점에서 관람객들과 더욱 소통할 수 있는 원예 식물을 이용한 설치 작업이라든지 미디어 작업, 그리고 또 벽화 작업을 병행해서 어, 관객들과 조금 인터랙티브하게 더욱 소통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